스포츠 소식입니다. 홍명보 축구대표팀 감독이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 성적 부진에 책임을 지고 자진 사퇴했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종로구 신문로 축구회관 이 층 회의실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월드컵을 통해 국민에게 희망을 선사하고 싶었지만 오히려 실망을 드려 죄송하다면서 책임을 지고 대표팀 감독 자리를 떠나겠다고 밝혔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에, 이런 자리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마주하게 되니까 어, 마음이 조금 무겁고 어, 좀 가슴이 아픕니다.
지난해 유월 이십사일 국가대표 사령탑으로 선임됐던 홍명보 감독은 결국 삼백팔십이 일 만에 지휘봉을 내려놓고 쓸쓸히 퇴장하게 됐습니다. 홍 감독은 브라질 월드컵 십육 강 진출 실패에도 계약 기간인 내년 일월 아시안컵까지 대표팀을 지휘하라고 재신임을 받았지만 축구 팬들의 비난 여론이 수그러들지 않자 사퇴를 선택했습니다.
어, 지난 저희가 월드컵을 출발하기 전에 우리 국민들한테 어, 희망을 준다고 어, 얘기했었는데 어, 결과적으로.
홍명보 감독의 사퇴가 확정되면서 대한축구협회는 하루빨리 새로운 감독을 선임해야 하는 과제를 안게 됐는데요. 아시안컵까지 육 개월밖에 남지 않은 가운데 협회가 발등에 불이 된 신임 감독 선임 문제를 어떻게 풀어낼지 주목됩니다. 김동현 기자입니다.
신임 감독 선임의 첫 단계는 후보 선정입니다. 하지만 후보를 추려야 할 기술위원회가 제 역할을 못하고 있어 차기 사령탑 선임에 앞서 기술위원회를 바로 세우는 것이 축구협회의 첫 번째 과제입니다.
기술위원회의 대표적인 개편을 포함해 후임 감독을 조속히 선임하고 각급 대표팀 운영체계 등의 쇄신책을 하루빨리 마련하겠습니다.
기술위원회가 구성된다고 해도 새로운 감독을 선임하는 데는 홍역이 예상됩니다. 국내 감독에게 지휘봉을 맡길 것이냐, 아니면 국제무대에서 검증된 외국인 감독을 데려올 것이냐를 두고 갑론을박이 예상됩니다. 또 계약 기간을 내년 일월 아시안컵까지 할 것인지 아니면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까지 할 것인지 등 논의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육 개월밖에 남지 않은 아시안컵에서 성적을 내야 하는 독이 든 성배를 어떤 지도자가 받아들일지도 의문입니다. 브라질 월드컵 참패의 가장 큰 이유는 준비 기간 중 축구협회가 세 차례나 감독을 교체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번 신임 감독 선임 작업은 그 어느 때보다 치밀하고 신중하게 진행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뉴스와이 김동현입니다.